티배의 다방.
그럼 바로 얘기 시작하시면 되는데, 네, 선생님한테 들은 게 저는 알고 있긴 하죠. 어떤 내용인지 알고 있긴 한데 제 생각에는 가능성이 보였어요. 괜찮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또 그러면서도 딴지 걸 게 많을 것 같긴 한데, 어떤 방법으로 식단, 먹을 거, 잠시만요.
그냥 편하게.
<laughs> 먹고 싶은 거 드시면서 간단한 운동 하면서 어떻게 빼신 건지 처음부터 말씀해 주시면.
인사도 해? 그냥 없고.
인사는 필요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
네, 안녕하세요. 나티배 수학, 여기 보고 해야지.
이제는 좋다.
네, 안녕하세요. 나티배입니다. <laughs>
저희 수학 선생님.
수학 선생님, 우리 보호 수학 선생님이었는데, 디드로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 디드로 다이어트가 뭐냐면, 우리 보호 지금 뭐 살이 많이 빠지고 그랬지만, 저도 이걸 했어요. 그래서 트레이너 받으면서 고부 비용을 들이면서 뭐 18kg 감량하고 했었는데, 문제가 있는 거야, 문제가. 막 당이 떨어져가지고 힘들기도 하고, 사람이 어떻게 닭가슴살만 먹고 살아요. 일주일에 하루 보고 하는 거야. 치팅 데이라고 해서 그날만 기다리는 거야. 이거 뭐 개 돼지죠. 그날만 먹어야 되니까 그건 기다리기 너무 힘든 거야. 실패하다 보니까 어느 날이었어요. 양치를 하는데 치약이 떨어졌는데 바닥에 떨어져야 되는데 배에 떨어진 거야. 이거 심각하다 해서 살을 빼야 되는데, 사람이 실패를 몇 번 하다 보면 자신감이 없어져요. 다이어트를 했다가 다시 요요 현상 오면서 에이 또 이거 또 안 될 텐데 이러면서 하다가 고민을 했어요. 수학적 사고, 수학 선생님이니까. 살 빼려면 어떻게 해야지? 그렇지, 위를 줄여야 돼. 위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지? 적게 먹어야 돼. 그래서 티스푼으로도 밥을 먹어보고 별짓 했는데 안 돼요. 나중에 폭식을 합니다. 한 3일 하다가 폭식을 해요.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제 0칼로리 대표인 게 물이잖아요. 그래서 그 물을 식사를 하면서 중간에 물을 마신 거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이 뭐야 물배 채우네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니까. 물배가 아니고 먹는 걸 먹는데 물로 그 셰프가 듣는 느낌으로 입을 헹궈주는 거예요. 먹고 나서. 그러니까 제가 학원 강사다 보니까 빨리 먹어요. 그리고 의지대로 안 먹다 보면 한 번 먹으면 폭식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위가 늘었다 줄었다 막 이렇게 되는 거야. 루피도 아닌데 고무고무 인간처럼. 그래서 안 돼가지고 그 물을 먹으면서 물을 조금씩, 막 물 많이 먹는 게 아닙니다. 뭐 수돗물로 배 채우고 뭐 옛날 검정 고무신 그런 거 말고 먹으면서 나는 자기 셀프 커밍이라고 해요. 그래서 자기와의 대화를 하면서 너는 미슐랭 셰프다라는 생각으로 먹고 이렇게 한 거예요. 근데 이게 임상실험을 한 2달, 석 달 했는데 10kg 이상 빠졌거든요.
두세 달 만에 10kg요.
두 달 때 10kg 빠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간단해요. 음식, 이 코끼리나 코뿔소나 하마는 풀 먹고도 살이 찌잖아요.
네.
풀도 많이 먹으면 찌잖아요. 근데 저는 거기에 본 거예요. 물론 이제 뭘 먹냐. 닭가슴살 많이 먹었어요. 우리 냉동실에 썩어갑니다. 이번 주에 버린대요. 근데 먹고 싶은 걸 먹는 것도 하나의 즐거움이기 때문에 대신 먹는데 중간에 물을 마시니까 식사 시간이 일단 길어지고 적게 먹어요. 그러면서 스트레스가 없어져. 왜냐면 그 전에 다이어트 할 때는 다음 주 월요일 날이 보통 치팅 데이였는데 그날 뭐 먹어야지, 뭐 먹어야지 하다 먹고 나면 그 다음 날부터 또 일주일 하면서 너무 괴로웠는데 지금 너무 즐겁게 빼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식사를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하시는 거죠.
네. 네네.
그리고 이게 또 이런 생각 하는 사람 꼭 있을 거예요.
많죠.
그 먹으면서 물을 먹어도 그냥 끝까지 쳐넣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러진 않고 그냥 배부르면 식사를 그만두시는 거예요.
그 인간이라면
네.
배부르면 멈춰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거기서 먹으면 그건 내가 못 고치는 거예요. 그거는 지가 처먹다 가는 거예요. 내가 못해요.
<laughs> 네.
근데 좀 먹다 하면 배가 와요. 포만감이 와요.
네.
제 기억으로는 일주일 넘어가면서부터 먹는 양이 줄은 거예요.
음,
저랑 같이 사시는 여성분께서 어떤 거였냐면 내가 이걸 하니까 뭐 약 먹지 그랬어요. 근데 약 안 먹었어요, 절대.
어,
그리고 어느 순간에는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먹고 토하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같이 사는 사람도 안 믿었어요.
어,
근데 저는 그래요. 물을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식사 시간이 길어지니까 포만감이 와요. 거기서 이제 먹어, 근성으로 전 더 먹을래요. 근데 못 말리지만 보통 인간이라면 거기서 그치잖아요.
<laughs> 그만.
그러면은 빠지더라. 물은 0칼로리입니다. 네.
음, 그럼 운동 같은 거는 어떻게 하셨어요?
그러니까 예전에 그 트레이너 분들한테 이제 공부도 마찬가지, 저도 많이 달라졌는데 트레이너들은 얘를 죽이려고 그래. 내가 운동선수가 아닌데 막 들으래, 무게를 치래. 내가 진짜 예전에 그러면 안 되는데 아령을 던진 적이 있어요. 아이씨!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 놀래서. 이게 아니지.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구두구배한테 킬러 문제 주면서 이거 풀어, 이 새끼야. 이거 똑같은 거야. 근데 지금은 운동을 세게 하는 게 아니라 즐겁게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헬스장에서 씻어야 나오잖아요. 거기를 가면 일단은 지가 갔는데 그냥 씻고만 못 와요.
음,
그러면 일단 런닝머신 올라가요. 그럼 한 10분만 걸어야지. 근데 그 10분이 길어지는 거예요.
음, 네.
그게 디드로 효과라고 합니다.
간단하게 그렇게.
간단한 그냥 즐기면서.
그리고 또 살찐 사람들 가장 많이 궁금해할 수도 있는데 술은 안 드시죠?
술 먹어요. 술을 먹는데 술도 먹죠.
술 드셨어요? 어, 정말요?
아니, 사람도.
이거 하시면서?
네.
오, <laughs> 이거 좀 신박한데?
근데 저는 술을 잘 마시지 못해요.
아,
어렸을 때, 저도 우리 보은님처럼 그 나이 때는 게 먹으면 게.
네.
그리고 아침에 막 토하고 다시 먹으면 게다. 그래서 다시 먹어요. 그러니까 게.
다시 먹고 해야죠.
<laughs> 그렇죠. 그런데 이제 나이를 먹으면 이게 있어요.
<laughs>
덜 먹게 되고, 좋아하는 게 제가 술을 좋아하진 않고 맥주를 먹어요.
음,
근데 맥주를 먹으면서도 많이는 못 먹죠. 맥주도 배부른데 물을 또 먹어요. 그 안에 또 계속.
네.
그러니까 맥주 먹고 물 먹고 하니까 이 신기한 게 배불러요.
음,
그럼 많이 못 먹어. 근데 뭐 내가 술은 아니 종교 근데 뭐 난 술도 안 먹고 이렇게 살 거야. 그거 아니야. 수도사도 아니고 모이는 게 가요.
아,
안주도 먹고 해요.
네.
대신 눈치는 못 채. 사람들이 잘 못 채.
음,
이제 말하니까 그래서 그냥 주변에서 넌 왜 이렇게 물을 많이 먹니? 그래요. 예, 근데 술도 먹어요.
음.
사람을 사는 건데 맞잖아요. 예, 그래서 술도 마셨어요. 예.
아, 취할 때까지 뭐 안 마시되 물 마시면서 먹고 싶은 것도 먹고 배고프면 그만두고
예, 아니, 배부르면 그만두고 취할 수가 없는 게 배불러서 더 먹으면 맥주에다 물 먹으면 이거는 뭐 안 되죠.
배를 <laughs>
네.
그렇죠, 그렇죠.
그렇게 해서 술도 먹고 안주도 먹고 다 해요. 대신 중간에 입을 헹군다.
음,
그거. 그게 이게 디드로 다이어트입니다.
생각보다 혁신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, 이게.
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제가 의지로 했으면 못한다니까요. 그러니까 이게 끝이 없어요. 그냥 평상생활이야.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도 뭐 먹었냐? 만두 먹고 왔습니다.
오,
어제 밤에 야식도 먹었어요. 오늘 뭐 이거 촬영하는 줄 알면서도 야식 먹었어요. 많이를 못 먹어요. 그렇게 먹으면.
음,
그러니까 평생을 뭐 수도승처럼 산다. 그건 아니고 먹는데 덜 먹자는 얘기죠. 그리고 운동하면 즐겁고. 그러니까 난 이게 너무 좋은데 안 하죠.
음,
좀 더 말씀드리면 어떤 사람, 아이, 밥 먹을 때 물 먹으면 건강에 안 좋지 않아요? 살찌면 더 안 좋아요, 건강에.
맞아, 맞아.
살찌면 더 안 좋은데 중간 물 먹고, 아, 소화 능력이 떨어진대. 소화 능력이 많아서 넌 그렇게 사냐는 얘기예요. 맞죠? 그래서 그런 거죠.
항상 딴지 거는 사람들이 꼭 나오더라고.
그 사람들은 맞아요.
막 갱손식이 어쩌고 막 이래.
맞아요. 관심 대상이 아니고 넌 그렇게 살아요. 그러니까 마음에 맞는 사람 그겁니다. 네.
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